네, 5월 6일 멤버십 라이브 두 번째 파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트코인들 얘기를 우리가 이제 짚어봐야 되는데 alt season index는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41, alt 시즌에 공식 진입했다라는 기준점이 75니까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그런데 alt들이 꿈틀꿈틀 뭔가 잠에서 깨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비트코인은 안정적으로 중요한 박스권 안으로 지금 돌파를 해줬다. 들어와줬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상황들이 하나둘 더해지고 있습니다. 캡틴 파이빅은 이런 얘기를 해요. 알트코인이 지금 건강한 조정을 끝냈다. 이제 다음 강세 랠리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점을 alt 전체 시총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렇게까지 빵하고 쳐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상당히 궁금한 지점인데, 지금 데일리 차트예요. 데일리 차트이기 때문에 상반기에 벌어질 상황, 그러니까 상반기에 alt 시총 자체가 all-time high를 찍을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을 만땅으로 지금 담고 있는 그런 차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페는 비트코인이 6만 달러 위에 있지만 아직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았다. 6만 달러 이상만 유지를 해주면 괜찮고 알트코인들은 서서히 깨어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비트코인이 무려 6만 달러, 무려 6만 5천 달러 위에 있는데도 개미 투자자들이 아직 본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미 투자자들이 들어와야지 alt 전체 시총도 당연히 늘어날 거고 이른바 FOMO 심리가 이제 제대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아직 그런 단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막 깨어나는 시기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짚어봤던 내용입니다. 지금 마켓 상황이 과연 어디에 있는가, 어디에 있는가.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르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alt 가격은 빠지죠. 왜? 비트코인 시즌이니까. 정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고 비트코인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준다라면 자금 유입이 alt로 이어지면서 alt들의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alt 순환매 양상이 펼쳐지면서 이른바 alt 시즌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6가지 상황을 우리가 정리를 해봤던 건데, 지금 비트코인 중심의 상황에서 alt 시즌으로 넘어가는 우리가 바라는 게 이거죠. 그래서 8월이나 9월 정도까지 비트코인이 본격적인 포물선형 랠리를 시작하기 전까지 alt들로의 자금 유입을 통해서 alt 순환매 양상, 전문 용어로 alt 시즌이 이제 펼쳐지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 엄청 강하게 깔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조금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그룹이 있는데 AI 테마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사이에 AI 관련 코인 종목들도 스멀스멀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뭐 골렘, 패치, 렌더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시장 전반에서, 그러니까 AI 테마는 비단 암호화폐 시장만의 테마도 아니고 기술 기업, 빅테크들의 테마만도 아닙니다. 그냥 이 시대적인 테마고 시대 자체를 지금 전환시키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이 AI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응하느냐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걸 통해서 블록체인 관련 AI 프로젝트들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애플 같은 경우가 이번에 AI 테마를 자극하는데 한몫을 했습니다. 실적은 사실 좀 별로였는데 팀쿡 CEO가 대대적인 AI 계획을 조만간 발표할 예정이다, 이렇게 멘트를 쳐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빅테크 중에서 거의 애플이 AI 약간 막내급 느낌이잖아요. 아직 제대로 된 어떤 무언가를 내놓지 못하고 있는데 애플도 지금 AI 판 뒤집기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인가. 부진한 실적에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한 것, 결국에는 AI에 대한 기대가, 물론 1,000억 달러 넘는 자사주 매입도 있었지만 AI 테마를 결국에는 외면할 수 없다. 약간 애플의 어떤 한계성을 증명해주는 테마가 될 수도 있고, 애플이 또 한 번 이렇게 AI 테마까지 정면 돌파해서 붙잡아내는 테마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니까 우리로서는 적극적으로 바라보고 대응할 수밖에 없는 테마죠. 특히나 이제 이번 주에는 AI 관련 기업들의 어떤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팔란티어가 6일에, 현지 시간으로 6일 장마감 이후에 발표가 되고, 영국의 반도체 기업인 암홀딩스 8일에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AI 시즌이 약간 펼쳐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가장 주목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겠죠. 5월 22일입니다. 주당 순이익이 지금 5.59달러로 예상되고 있는데 전년 동기 1.09달러와 비교했을 때 5배가 넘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움직일 때 AI 테마 코인들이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다라는 게 지금까지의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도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준다라면, 그렇게 AI 시장을 한 번 더 자극하는 그런 결과를 보여준다라면 아마도 AI 관련 종목들이 조금 더 힘을 받아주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AI 테마 종목들 중에 이제 대장급으로 꼽히는 애들이 여럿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애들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엔비디아 이슈를 잘 활용하셔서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유사하게 펌핑이 나오는 상황이 반복이 되면 어느 정도 익절도 하시고 그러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조금 고점 찍고 많이 주가가 빠지는 모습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워낙 급격하게 폭등을 한 종목들은 빅테크 주가 주식이든 코인 종목이든 이게 급격한 어떤 상승이 나와주면 항상 반대급부가 따라오기 때문에 특히 이제 AI 테마주잖아요. 테마주에 대한 접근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안정적으로 더 길게 투자 스탠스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주말 거치면서 이미 반등 나와준 종목도 많고 AI 특히 엔비디아 어떤 재료가 더 더해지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 특히 렌더 같은 경우가 오늘 아주 모처럼 10달러를 다시 뚫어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두 자릿수로 올라섰고, 렌더, 패치, 골렘, 니어 프로토콜 등등 AI 관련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괜찮다라고 평가받는 종목들을 많이 짚었었는데, 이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도 이번 조정장에서 매수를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패치에 대한 기대감이 참 높죠. 특히 이제 어벤져스 연합군을 이제 꾸리게 되는 종목인데, 일간 차트를 통해서 보니까 강세 페넌트 돌파가 확인됐다 라면서 캡틴 파이빅은 200% 랠리 가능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패턴은 참 예쁘죠. 패턴 예쁘고 이제 어벤져스 꾸리고 그 호재까지 ASI죠. ASI 호재까지 더해지면 뭔가 조금 의미 있는 상황에 대한 기대감도 현실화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건 렌더입니다. 매튜 할랜드가 얘기하고 있는 건데, 렌더가 지금 주간 차트 캔들과 RSI 상황 모두 강세 divergence를 지금 보이고 있다. 추가적인 반등, 지금 상황만 잘 유지가 되면 추가적인 가격 반등도 나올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렌더 9.7달러대 얘기를 했는데, 장중에 지금 일단 10달러를 한번 돌파를 해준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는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alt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솔라나 8시간 차트입니다. 월드 오브 차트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상단 저항을 지금 성공적으로 돌파할 경우에는 250달러를 향한 랠리를 펼쳐낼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솔라나도 새로운 고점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만약에 지금의 어떤 분위기가 조금 더 강력하게 조성이 된다라면 이더리움부터 이렇게 새로운 신고가 all-time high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뿜뿜 들어갈 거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200달러 갔다 왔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 200달러에서 250달러 요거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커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폴카닷 8시간 차트예요. 폴카닷도 상당한 조정을 받았죠. 상당한 조정을 받았는데 지금 비슷한 차트가 되게 많아요. 지금 alt 차트들 요런 모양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단 저항을 뚫어서 조금 더 아예 반등, 지지를 받는 걸 확인한 애들도 있고, 이렇게 지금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아직 반등이 지지 테스트가 성공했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그런 애들도 있어요. 근데 폴카닷도 얼추 지지를 지금 확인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한 70% 이상 랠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 네, 폴카닷도 많이 빠졌어요. 12달러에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상당히 많이 조정 빡세게 받았는데, 폴카닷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기대감도 깔려 있다 보니까 홀더분들은 이런 상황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리플 XRP, 그러니까 리플 소송에 대해서 내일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벌금 명령 내린다 이런 루머가 있길래 뭔 소린가 하고 저도 놀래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SEC 서류 제출하는 마감일이 내일인데 그 날짜를 가지고 지금 잘못된 루머를 <laughs> 퍼뜨리면서 분위기 조성을 하고 있는 그런 거 같아요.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애슐리 프라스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중립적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일 리플 소송 SEC 최종 답변을 이제 보게 될 건데 7월이나 8월 아니면 9월까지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을 기다려야 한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이 조금 걸릴 거라는 거죠. 이게 지금 5월 6일이 SEC 답변 마감일이고 양측이 이제 마지막으로 의견서를 내는 게 5월 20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빠르면 6월이고 6, 7 아니면 늦으면 8, 9 이렇게까지 조금 봐야 될 거기 때문에 당장 갑자기 막 내일 벌금 명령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이죠. 그래서 지나친 기대감을 잘못 가지시면 또 안 되니까 혹시나 또 이런 거 보고 내일 뭐 일 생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 양반 이런 얘기도 더해요. 어느 쪽이든 항소를 제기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야. 지금부터 항소법원 판결이 나올 때까지 언제든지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할 필요가 있지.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1심 재판이 결정타기 때문에 미국은 1심이 법률심이고 1심이 사실심이고 2심부터 이제 2심과 3심이 법률심이잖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1심과 2심이 사실심이고, 그래서 사실상 2심부터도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1심에서 제출됐던 증거 말고 추가로 다뤄지는 경우가 거의 없다라고 해요, 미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1심 판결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판례로서 역할을 할 거라서 1심 판결만 약식 재판 수준으로 나와주면, 그래 주면 사실 리플 소송은 이제 그냥 가는 거라고 보면 되고, 이제 say goodbye 상황으로 보면 되는 거고, 다만 이제 양측 다 지금 도끼를 품었잖아요. 그래서 대법원 갈 거다, 대법원 가라 이거죠. 이제 그때부터는 1심 판결이 그만큼 의미가 크니까.
네, 이 차트는 되게 재밌어 보여서 가져왔습니다. 비트코인 20달러 때 나는 뭐 했나? 비트코인이 20달러에서 100달러 가는 길이 참 어려워요. 2014년 사이클 비트코인 1000달러 때 역시 난 뭐 했나? 그런데 이게 5000달러까지 가죠. 참 가는 길 어렵게 갔어요. 비트코인 10,000달러 때 나는 뭐 했나? 어렵게 가든. 그러다 결국에는 6만 달러 돌파를 했죠. 그래서 아마 요 즈음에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요 즈음 아니면 요때쯤 아니면 요때쯤, 그러니까 거의 요 구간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를 경험하려면 요 구간을 경험을 해야 된다라는 게 역사적으로 거의 똑같이 반복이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지금 우리는 이미 그 구간을 경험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약세장을 이미 겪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갈 건데 가는 길이 또 막 정신없죠. 그냥 직선으로 안 가니까 가는 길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진짜 이만큼 올라갔을 때 이번 사이클의 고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았을까. 또 꼬라 박았을 때 아, 비트코인 이제 끝나는 건가? 죽었나? 그런데 갑자기 또 이렇게 올려. 더 올려. 그러다 여기까지 다시. 와, 진짜 5,000달러 갔다가 3,000달러로 다시 가면 그때 사람들 어땠을까 싶은 거죠. 근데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라도 비트코인 이번 사이클에서 30만 달러까지 가더라도 가는 길은 어마어마할 거다. 그래서 이걸 과연 견뎌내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앞서 우리가 시장 상황을 이해해야 한다라는 취지에서 짚어봤던 여러 가지 내용들이 그래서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시장 분위기가 전환되고 있을 때 요때 또 대응 잘해야 되니까 전략들을 잘 설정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